제주가 기다려온 프리미엄 브랜드 아파트. 제주 첫 하이엔드 호반써밋 제주. 일상의 모든 순간이 감동이 되는 호반써밋 제주의 프리미엄은 입지 환경이 선사하는 특별함에서 시작됩니다. 제주의 관문 용담동에 위치한 만큼 탁월한 교통 환경으로 주목받는 호반써밋 제주. 제주국제공항 이용이 편리하며 시외버스 터미널과 항만여객 터미널 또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앙로 등 다양한 도로망 또한 인접하여 제주도 전역으로 빠르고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호반써밋 제주는 제주의 청정바다는 물론 용담공원, 제주 올레길, 용연계곡으로 둘러싸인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며 용두암 해변이 가까워 집안에서도 ocean view 조망이 가능한 특권을 선사합니다. 먼 거리를 이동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푸른 바다와 다채로운 자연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친환경 프리미엄을 갖추고 있습니다. 호반써밋 제주는 학부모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학세권 단지입니다. 제주 서초와 사대부중 고교가 가까이 있어 자녀들의 안전한 통학이 가능한 호반써밋 제주는 아이들의 꿈과 미래를 완성하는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형마트와 시장, 병원, 영화관, 관공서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인접하여 매일의 일상은 편리함으로 가득합니다. 최고의 주거 환경에 호반써밋만의 브랜드 프리미엄이 더해지며 더 완벽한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자연은 제주답게, 일상을 제주롭게 완성하는 명품 주거 호반써밋 제주의 단지 모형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용담이동 481-3번지 1원에 위치하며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10층까지 5개 동 총 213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호도 높은 전용 84제곱미터 157세대, 희소성 높은 대형 평면인 113제곱미터 56세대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세련된 외관과 아름다운 조경, 그리고 품격 높은 커뮤니티 시설들이 돋보이는 호반써밋 제주의 설계에는 입주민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호반써밋 제주는 남향 위주로 단지를 배치하고 평면은 4bay 구조로 설계하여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하고 이를 통해 주거의 쾌적함을 높였습니다. 단지 주 출입구에서 지하 주차장으로 바로 진입하는 설계를 통해 차량과 보행자 동선을 분리할 뿐 아니라 지상에 차가 없는 단지를 조성하여 입주민의 안전성과 편리성을 확보하고 특별한 조경과 함께 전 세대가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단지 내 중앙 테마 공간으로 아이들의 모험심을 키워주는 어린이 놀이터 kids active garden, 창의력을 높여주는 중앙숲 놀이공간 워터플레이 가든, 사계절의 아름다움이 가득한 테마정원, 용담공원과 연계된 산책로를 계획하여 온 가족이 함께 누리는 그린 라이프를 실현하며 자녀의 안전한 차량 통학을 위한 맘스테이션을 설치해 생활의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넓게 펼쳐진 바다와 한라산의 풍경을 담은 호반써밋 제주에서 특별한 힐링 라이프가 시작됩니다. 탁 트인 바다 전망을 바라보며 특별한 여유를 누리는 전망 테라스로 하이엔드 주거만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또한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확장형 주차 구획을 일부 배치하여 쾌적하고 편리한 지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호반써밋 제주의 커뮤니티는 삶의 만족을 더욱 높여드립니다. 입주민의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와 GX룸, 스크린 타석과 그물 타석이 모두 조성된 실내 골프 연습장 등 고품격 커뮤니티에서 여유롭고 풍요로운 삶의 특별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호반건설이 제주에서 첫 번째로 선보이는 하이엔드, 가장 제주다운 라이프 스타일이 시작되는 주거 명작 호반써밋 제주입니다.